안녕하세요. 소개해드릴 차량은 쏘렌토 R 디젤 이 점 영 이륜 TLX 프리미엄 차량으로 이천십일 년 사월 등록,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칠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하였습니다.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삼천이백오만 원으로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썬루프, 내비게이션, HID 헤드램프, 통풍시트, 풀오토 에어컨 등 편의 옵션이 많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차량은 전체 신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. 전면 그릴, 전면 범퍼 개조되어 있고 데일게이트에 스포일러 또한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엔진오일, 미션오일 등 주요 부속 전부 두 달 전에 교체되어 있고요. 브레이크 패드, 라이닝 또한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전차주님 말씀으로는 해당 튜닝 부품만 팔아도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매니아분들이 선호하는 튜닝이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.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많지만 다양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고 성능점검 기록 결과 서른여섯 가지 항목도 전체 양호 판정 받아서 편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후에 수출도 가능한 차량이라 가격 하락에 대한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라서 경제적으로 가성비 있게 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상태이니까요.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